얘는 경광등이 교체됐네요. 장내경보등 대형산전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대형산전 같은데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장내경보등이 대형산전처럼 보였는데요. 지하 이 층 있나 보네요. 어. 여기 주차장이 있는데 대형산전 아니네요. 대형산전이 대형산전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좀 방식이 특이한데 이거 대형산전 맞나요? 어, 맞는 것 같기도 한데, 자, 이거는 판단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. 네, 감사합니다. 이 한양록스 소형 주차주의 등과 벽구형도 하나 있네요. 이거는 좀 방식이 특이한데 이렇게 생겼네요. 붙어있고요. 얘는 소형 장내경보등도 소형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입니다. 미나기. 어, 잠깐만, 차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요? 어, 들어옵니다. 역시 옛날과 똑같이 전구소멸입니다. 이거 이천십칠 년에도 전구소멸이었습니다. 자, 지하 이 층으로, 자, 일단 얘 이렇게 전구소멸이고요. 지하 이 층은 형광등이 이건데 지하 이 층은 안 들어오나요? 한영록스 소형입니다. 이거 경광등 이거 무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잠깐만. 지하 이 층 왠지 저 지하 일 층 경광등이 작동하는데 아, 여기 있네요. 이 차는 과연 지하 이 층으로 올지? 어, 지하 이 층 갑니다. 지하 이 층. 어, 주차구역이 아쉽게도 지하 이 층, 지하 이 층 입구도 조금은 똑같이 생겼는데 저건 지하 이 층은 단소금이고 저 지하 이 층 상은 무음입니다. 삼 층은 없는 걸로 아는데요.
아쉽게 됐네요. 차가 한 대도 안 나오네요. 여기 주차 자리가 많고, 여기 주차구역은 이렇게 생겼는데 저기는 뭐야? 장내경보등은 제조사가 김천정밀 케이씨알 일이오 엠이에요. 민호기술인 줄 알았는데 김천정밀이었습니다. 자, 다시 나가겠습니다. 차 나오나? 어? 어? 주차 준비 작동을 볼 수 있어요. 어? 뭐야? 경광등이 고장났네요? 얘는 안 울리고 경광등이 고장났네. 아, 이거 옛날에 무음이었던 것 같은데 경광등이 고장났네요. 얘는 뭔 연도인지 모르겠네요. 고장난 건가? 안 울립니다. 어우, 지하 이 층 상향을 한번 건져보고 싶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차가 또 한 대 나가네요. 지하 이 층에서 경... 차가 나왔는데 에휴, 오늘은 안 나오네요. 이러면 지하 이 층 경광등을 한번 보겠습니다. 홀대가 조금 짧은 경광등인데요. 어? 어? 지하 이 층에 도착합니다.